서울의 중심, 종로가 바뀝니다. 한창 개발 중인 세운 재정비 촉진지구 정비사업 때문인데요. 이곳 종로 세운의 첫 힐스테이트인 힐스테이트 세운 센트럴이 분양합니다. 힐스테이트 세운 센트럴 청약 방법이 궁금하시다고요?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
첫 번째, 힐스테이트 세운 센트럴은 청약통장이 필요한가요?
힐스테이트 세운 센트럴은 청약 통장이 필요 없습니다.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청약 통장이 필요 없기 때문에 당첨이 되시더라도 당첨자 관리, 재당첨 제한 등 복잡한 청약 규제를 적용받지 않습니다.
두 번째, 힐스테이트 세운 센트럴 청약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?
우선 모바일, PC에서 청약홈을 검색해 사이트에 접속하세요. 청약홈 사이트 중간에 있는 도시형 생활주택을 선택하시고 청약 신청을 누르신 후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청약하시려는 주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어렵지 않으시겠죠? 또한 한 가지 기억하실 것이 있는데요. 힐스테이트 세운 센트럴은 각 군별로 한 건씩 청약이 가능합니다. 총 5개 군으로 나뉘어 있기 때문에 한 분이 최대 5건까지 청약하실 수 있습니다. 다만 한 분이 각각 다른 군이 아닌 같은 군에 2건 이상 중복 청약을 하시면 신청하신 청약이 취소된다는 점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더 궁금하신 점은 힐스테이트 세운 센트럴 홈페이지나 분양상담 전화 02587-0998로 문의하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